신채호 1880년 11월 7일에서 1936년 2월 21일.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 사학자, 언론인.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 등에서 활약하며 내외의 민족영웅전과 역사논문을 발표하여 민족의식 고취에 힘썼다. 역사라는 것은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 라는 명제를 내걸어 민족사관을 수립, 한국 근대사학의 기초를 확립했다. 1880년 11월 7일 충청남도 대덕군 정생면 익동 도림리에서 출생했다. 본관은 고령이며 호는 단재, 일편단생, 탄생동을 사용했다. 그리고 필명으로 금협산인, 무애생동을 사용했다. 부친은 신광식이며 모친은 밀양박씨이다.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신성호로부터 한학을 익혔고 1897년 신기선의 추천으로 성균관에 들어가 이남규의 문하에서 공부했다. 1905년 성균관 박사가 되었으나 그해 을사늑약이 체결되자 관직에 나갈 뜻을 포기하고 낙향하였다. 1905년 황성신문에 논설을 쓰기 시작했다. 이듬해 대한매일신보 주필로 활약했으며 내외의 민족영웅전과 역사논문을 발표하여 민족의식 고취에 노력했다. 1907년 항일 결사 조직인 신민회와 국채보상운동 등에 가입, 참가하고 이와 관련해 다수의 글을 발표했다. 이듬해 순한글 가정잡지를 편집, 발행했다. 또한 대한협회보, 기호흥학회보 등의 논설을 발표하고 1909년 친일 조직인 일진회 성토에 앞장섰다. 1910년 4월 신민회 동지들과 협의 후 평안북도 오산학교를 거쳐 중국 칭다오 청도로 망명, 그곳에서 안창호, 이갑 등과 독립운동 방안을 협의하고 활발하게 독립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블라디보스토크로 건너갔다. 그곳에서 조직된 항일단체인 권업회에서 발행하는 기관지인 권업신문에서 주필로 활동하다가 1914년 이 신문이 강제 폐간되자 그해 남북 만주와 백두산 일대 부여, 고구려, 발해 유적지 등 한국 민족의 고대 활동 무대를 답사했다. 1915년 상하이 상해로 가서 신한청년회 조직에 참가하고 박달학원을 설립하여 민족교육에도 힘썼다. 베이징으로 건너가 비밀결사단체인 대한독립청년단을 창단하여 단장이 되었고 신단 청년동맹 부단주가 되었다. 1919년 상하이에서 거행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참가했으며 의정원 의원, 전원위원회 위원장 등을 역임했으나 한성임정 정통론과 이승만 배척운동을 내세워 임시정부 공직을 사퇴하고 주간지 신대안을 창간하여 임시정부 기관지 독립신문과 맞서기도 했다.
당시 임시정부는 소수의 의견만으로 소집되어 불완전한 상태이며 항일운동을 전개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조직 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다. 또한 이승만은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를 주장했기에 임시정부 대통령으로 부적절한 인물이라고 주장했다. 1923년 상하이에서 열린 국민대표회의에서 민중의 폭력혁명으로 독립의 쟁취를 부르짖으며 임시정부를 해체하고 새로운 조직을 만들자는 창조파의 주동 역할을 하였다. 그러나 안창호, 이동휘를 중심으로 하는 임시정부 개조파와 대립하여 임시정부의 존폐 문제를 논했으나 논의는 결렬되고 말았다. 신채호는 다시 베이징 북경으로 건너가 항일 비밀단체인 다물단을 조직에 가담하여 지도했으며 본국의 동아일보, 조선일보의 논설과 역사 논문을 발표했다. 1925년경부터 무정부주의를 신봉하기 시작, 1927년 신간회 발기인 무정부주의 동방동맹에 가입, 1928년 잡지 탈환을 발간하고 동지들과 합의하여 외국환을 입수, 자금 조달차 타이완으로 가던 중 지룽항 계용항에서 체포되어 10년형을 선고받고 뤼순 여순 감옥에서 복역 중 1936년 옥사했다. 적과 타협 없이 독립투쟁을 전개하는 동안 독립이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쟁취하는 것이다라는 결론에 도달, 이와 같은 견해가 곧 그의 역사 연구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고조선과 묘청의 난 등의 새로운 해석을 시도했고, 역사라는 것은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라는 명제를 내걸어 민족사관을 수립, 한국 근대사학의 기초를 확립했다. 조선상고사, 조선상고문화사, 조선사연고초, 조선사론, 이탈리아 건국삼걸전, 을지문덕전, 이순신전, 동국거걸최도 동전 등이 있다. 1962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다.